네, 반갑습니다. 자, 도지코인 지난 칠월 한 차례 반등하고 나서 위아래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퍼포먼스를 쳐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도지코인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상승 이후 고점을 찍고 하락 추세를 만들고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저점을 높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나서부터 힘이 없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수렴 이후 방향성이 나오기 마련인데 지금은 어쨌든 한 차례 밀리더라도 지켜줄 수 있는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까지는 열어두고 이제는 상승을 바라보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한 차례 개미 털기는 나올 수 있겠지만 지금 자리를 지켜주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치고 올리면 이런 구간 그 이상 이제는 신고가를 바라보고 준비하셔도 충분하니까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해서 최대한 연말까지 이십육 년까지 바라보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한 차례 과매도 찍고 과매수 찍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중심부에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엠에이씨디도 그동안 골든 크로스를 준비 마쳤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거의 구간이 해소가 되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어쨌든 자리를 지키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치고 올릴 가능성이 높아졌고 이제는 그냥 물린다 생각하고 준비를 하셔야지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때 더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지금 자리에서 준비해도 여기까지만 해도 이만큼의 수익인데 결코 작은 폭이 아닌 거죠. 이제는 망설이지 말고 불장 대비해서 미리미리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혼란스러운 장세 속에 제대로 된 매매를 하지도 못하고 급등코인에 물리거나 손절하거나 하는 일이 최근에 잦은 걸로 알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신고가를 향해서 상승을 하고 있지만 알트코인들 대부분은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손실폭이 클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현재 물린 코인이 있거나 관심 있는 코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자, 먼저 기술적인 분석을 먼저 보시면 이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세력들이 어떻게 매집을 하는지 동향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 또한 세력 따라서 매집을 할 수 있도록 on-chain 데이터 및 차트 분석을 통해서 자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lockup 및 소각 일정을 파악해서 여러분들께서 하락을 피하는 방법, 그리고 상승의 재료를 통해서 매집해서 상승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등 데이터 분석 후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섹터별 분석을 통해서 현재 수급이 들어오는 섹터가 어떤 섹터의 코인들인지 이런 부분을 파악해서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혹석을 가릴 수 있도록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인 판단을 위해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현재 홀딩 중인 코인을 계속 들고 가야 하는지 분석해드리면서 현재 메타에 맞는 코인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장기적인 홀딩 또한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지 체크하고 파악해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현재 관심 종목이 있다면 현재 메타랑 잘 어울리는지 분석을 해서 최대한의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는 코인인지 분석 파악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 시점의 차트 흐름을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골라야지 이번 불장의 큰 퍼포먼스를 통해서 졸업할 수 있는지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래가치 피드백에 대한 내용을 짚어드리면 현재는 에이아이, 디핀, 디파이, 알더블유에이 등 많은 섹터들이 있습니다. 이런 섹터별 테마 종목을 발굴하는 데 있어서 트렌드를 알아야 하는데 엔에프티, 밈코인, 게임, 메타버스 같은 종목들이 이십일 년 불장에 크게 올랐다면 이번에는 이런 섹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섹터별 종목 분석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코인들이 지난 불장보다 많아졌고 그만큼 새로운 코인, 새로운 메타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빠르게 순환매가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전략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전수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수해드리는 내용은 예를 들면 lockup 해제 같은 내용들을 분석해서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 시기에 맞춰서 하락을 피하면서 저점을 잡을 수 있는 팁들을 제공해드릴 거고, 이런 날짜별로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 있는 호재랑 인사이트들을 하나하나 분석해서 정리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혼자서 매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하면서 불장 전까지 여러분들 시드 머니 늘려갈 수 있도록 지속적인 케어랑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자는 시간 빼고 계속해서 운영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소통방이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현재 매매하시는데 되게 애먹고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소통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 직접 매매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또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제는 혼자서 매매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하이퍼레이 네 시간봉 바이낸스 차트인데 지금 업비트 상장 전에 로켓 표시가 뜨면서 한 차례 급등을 했고 빨간 색깔 화살표 표시가 뜨면서 매도 사인이 떴습니다. 지금 이때 매수해서 이때만 매도를 했더라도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었던 수익폭은 굉장히 컸을 테죠. 이거는 트레이딩뷰로 설정만 하면 여러분들께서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기 때문에 지표 적용해서 바로 화면 뜰 수 있도록 설정하는 방법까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최근에 굉장히 크게 올랐던 크로노스 업비트 네 시간봉 차트 보여드리고, 지금 로켓 표시가 떴을 때 매수를 했더라면 크게 상승할 때 화살표 표시가 뜨고 지금 하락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매수할 수 있는 타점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수 있는 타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표 설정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은 알람 설정도 가능하니까 매수 표시가 뜨고 매도 표시가 뜰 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직접 알람만 울리면 설정할 수 있는 부분, 이 부분 참고해서 여러분들 혼자서도 매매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사천만 원 넘게 들여서 개발을 했고 이미 사천만 원 이상 뽕을 뽑고 잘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특히 이번에 좀 재미를 봤던 게 피스 네트워크 네 시간봉 업비트 차트로 보여드리면 지금 여기에 화살표 표시가 얼마 전에 뜨고 그 다음에 매도 사인이 뜨면서 다시 한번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처럼 여러분들께서 짧게 짧게 이런 구간에서만 매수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 있는 수익폭이 굉장히 큽니다. 대부분 코인 하나하나 차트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표만 설정해두면 여러분들께서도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이 정도 표시 뜨는 거 보고 매매할 정도의 정성이 있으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지표 같은 경우 하락장에 그동안 손실 보신 분들 수익 좀 만들어 보셔라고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불장 전까지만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미리 불장 전에 시드 늘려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표가 기간제가 있는 게 아니라 한번 받아보신 지표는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받아보실 수 있을 때 미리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지표 받아보실 분들은 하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이름 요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바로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저 요한이는 여러분들한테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하는 거 절대 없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 락업 해제 일정을 통해서 하락을 피하는 방법 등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할 수 있도록 정확한 정보까지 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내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이름 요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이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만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이름 뒤에 요한이라고 쓰고 뒤에다가 지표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문자 보내주실 분들 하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